자, 오늘은 이제 링에 올라와서 강의해주는 이유가 이제 여러분들이 정통 느낌이 좀 나니까 그것도 있는데, 이제 링을 어떻게 활용하고 이제 운영하는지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거든. 이게 복싱을 링 스포츠라고 하는 이유도 이 링에 대한 이론적인 그 지식이 좀 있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플레이를 할 줄 알아야 훨씬 더 효율적으로 싸우게 되는 거지. 일단 첫 번째는 그 링 커팅의 개념이야. 링 커팅은 우리가 이제 이 무한하다라는 관점으로 보면 내가 이렇게 만약에 예를 들어 상대방이 앞에 있어서 내가 예를 들어 왼쪽으로 움직여 간다. 이게 무한하면 계속 이렇게 움직여서 이동해서 내가 뭔가 뭐 위협을 피하거나 공간을 만들거나 할 수 있겠지. 무한하다고 했을 때. 근데 링은 사실 무한하지가 않잖아. 근데 우리가 항상 뭐 예를 들어 연습을 하는 링 밑은 어때? 무한하지? 뭔가 어떤 결격이 없어. 그러니까 내가 막 자유롭게 막 뛰어다녀도 되는데, 그러니까 인식이 있는 상태로 뭐 예를 들어 섀도우 복싱을 하던 아니면은 뭐 플레이를 짜던 해야 되는데, 이런 인식이 처음에는 잘 안 생겨. 그러니까 링에 안 올라와 보면. 이해되지? 그러니까 거울 보고 내가 원투를 쳐야 되는 아주 초보들 있지. 그 초보 기준에서 이 링까지 다 이해시키려 그러면 링을 올라와 봐야 이해를 한다고. 링이 이미지가 없어. 그럼 이제 링에 올라왔잖아. 그럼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 뭐 사실 뒤로 가려고 해도 언젠가는 링줄에 걸리고, 옆으로 가려고 해도 마찬가지겠지. 링은 정확하게 정사각형이니까 이미지를 구축할 때 4분의 1을 나누는 거야. 뭐 4분의 1을 어떻게 나누던 4분의 1을 나누면 다 동일하지. 정사각형이 그거잖아. 그래서 4분의 1에 대한 전략과 그 전술적인 의미를 좀 이해를 많이 해놓으면 내가 기술이 좀 없어도 상대방하고 대치했을 때 좀 더 효율적으로 싸울 수 있어진다 이거야. 그러니까 커팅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도망을 가잖아. 내가 좀 불리한 상황에 국면을 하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배우는 게 백 스텝이라 그랬지. 무술의 근간이 되는 백 스텝을 계속 할 수가 없다는 거야, 결론은. 그럼 어느 순간에는 내가 돌아서 움직여줘야 되고 또 방향 전환을 해줘야 되니까 계속 무한정 백 스텝을 못 하니까. 그러면 이런 상대를 내가 커팅해서 자르는 거야. 이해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뭐 도망을 갈 수 있다 없다 뭐 요 개념도 있지만, 오늘은 이제 주제가 당연히 링 커팅이라고 했으니까 뭐야? 도망가는 놈을 잘라 먹는 거야. 이해됐어? 그러니까 내가 상대방이 구석에 몰렸어. 상대방이 왼쪽으로 갈지 오른쪽으로 갈지, 대부분 어느 쪽으로 움직이는 것들이 좀 정해지는 것도 있지만, 이제 몰리고 나면 포지션 자체가 변한다고. 포지션 자체가 변한다는 건 뭐냐? 내가 구석에 몰리고 나면 우리가 생각하는 기본적인 이 스탠스에서 무너져.
맞는 애들 보면 링줄에 기대기도 하고 이렇게 무너지지. 그러니까 이 앞에 와서 대치할 때는 내가 잘하는 포지션 뭐 이런 거, 이런 거리감이 좋으면 그대로 유지해도 되지만, 일반적으로는 오픈 포지션으로 같이 바꿔주는 게 커팅할 때 되게 용이해져. 어차피 봐봐, 상대도 이러고 있다는 건 뭐야? 방어적인 행위를 하고 있는 거야. 기대해가지고. 그럼 이 앞에 있는 사람이 내 스탠스를 고집해서만 거리를 유지하면서 싸우려고만 하면 이 사람 입장에서 뭐야? 좌나 우나 뭐 내가 도망 갈 수 있는 이제 이걸 버는 거지. 그러니까 이 사람을 막으려면 어떤 포지션이어야 돼? 같이 겹쳐야 되는 거지. 똑같은. 만약에 상대가 지금 아까 내 자세로 있으면 이 자세에 있을 때 내가 이 사람을 이렇게 막으면 상대방이 좌우로 움직일 때 내가 좀 빠르게 대처를 할 수가 있어. 이쪽으로 움직이면 내가 이쪽으로 쫓아가면서 또 반대로 움직이면 반대로 쫓아가면서 잡을 수가 있지. 이게 이제 잡는 개념이 되는 거야. 좀 이해됐나? 이게 커팅의 시작이야. 근데 커팅을 하려면 또 하나는 뭐가 있냐면 상대가 움직이는 거를 미리 어느 정도 감지를 해서 몰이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사실 쉽지는 않지. 이론상으로 보면 먼저 그러면 얘가 왼쪽으로 움직일 것 같으니까 나도 그 방향으로 이렇게 움직인다잖아. 근데 그렇게 되면 축구 선수들이 사람 제낄 때 어떻게 제껴? 이해돼? 그 축구를 조금 경험한 사람은 이해하지? 야, 어떻게 제껴져? 내가 일로 가는 척하면서 일로 가잖아. 복싱도 똑같은 거야. 잘하는 친구들은 그런 방향 전환에 있어서 그냥 너무 정직하게 하지 않는다는 거야. 내가 일로 가는 척 해야 얘가 이걸 막을 거 아니야. 이쪽을 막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각이 확 벌어지는 거야. 농구도 비슷하지. 내가 일로 가는 척 해야 상대방이 움직이다가 반대로 가면 앵클 브레이크에 걸리는 거잖아. 그런 것처럼. 그런 개념을 좀 가지고 있어야 되고, 당연히 상대적인 관점에서 경험치들이 좀 있어야 돼. 그러면 좀 쉬워. 그러니까 그 모든 거를 한 번에 다는 못해도 전체적으로 어떻게 이해하면 좋냐면, 어릴 때 뭐 예를 들어 물고기를 좀 잡아봤다. 쪽대 딱 대고. 그럼 뭐야? 넓은 범위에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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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게 오지. 이해돼? 넓게 했다가 점점 점점 모아서 오잖아. 그러면 링이라는 데가 예를 들어 중앙에서 시작은 했어도 둘 중에 하나는 100% 이제 밀려나가는 사람이 생겨. 그거는 상황마다 다른 거야. 스타일도 있지만 상황마다 계속 실시간으로 바뀌는 거야. 그럼 내가 예를 들어 중앙에서 시작해서 내가 밀려나가. 막 밀려나가. 그럼 뭐 어느 시점, 예를 들어 내가 링커팅을 안 당하는 시점이 되려면 이렇게 이미 기댔을 때 움직이려고 하면 늦는 거야. 이때는 반격도 어려워지고, 이거 선택지가 없어지니까 방어밖에 못 하는 거지. 왜냐면 내가 등이 뒤로 밀렸다는 건 뭐지?
이미 체중이 뒤로 밀려나갔잖아. 그러니까 강한 펀치를 낼 수가 없는 구조로 바뀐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이런 상대는 어떻게 해야 돼? 내가 좀 침착하게 공략하면 돼. 우리 그 화요일마다 하는 드릴 중에 뭐 잽, 바디, 바디, 훅 이런 거를 해보라는 이유가, 이때는 명확하게 얘는 방어 기전이라서 이렇다 할 반격을 못하는 구조가 된 거야. 여기서 아예 방어를 못한다는 건 아니야. 센스 있는 친구들은 링줄 기댔다가 막 나오는 힘에 막 치기도 하고 이런 것도 있어. 근데 이거 이전에 해도 되는 거거든. 이전에 내가 스탠스를 안정감 있게 잡고 들어와 받아친다, 이런 기전을 이제 이해하고 있으면 이때 해야 되는 거야. 이때 하고 닿기 전에 이미 돌아서 막 나와야 돼. 그래야 되는데 <laughs> 이게 안 되지, 잘. 그지? 왜냐면 그게 체력적인 역할. 여러분들이 체력이 굉장히 체력 지수가 높으면 당연히 계속 움직일 수가 있는데, 사람 심리가 스파링에 들어가면 이 모든 거를 다 사실은 우리가 계산 안 하는 것 같아도 몇 번의 경험을 쌓고 나면, 아, 내가 이렇게 움직이면 다음 라운드까지 내가 힘들겠다라는 그런 본능적인 이제 계산을 해. 그래서 사람들이 움직임이 다 적어지는 거야. 막 활발하게 못 뛰는 거지. 그러니까 이 기초 체력도 올려야 되는 거지만, 포인트는 이런 압박에 당하기 전에 이미 전술적으로 이렇게 상식을 가지라는 거야. 몰리기 전에 내가 돌아 나와야 되는데 이미 이렇게 몰려서 쳐맞다가 돌아 나가려고 하니까 좀 어려운 거지. 이해됐지? 그러면 이제 이런 상대를 또 내가 공략하는 방법 이야, 포인트는. 그게 뭐야? 여기서 이제 심리전을 잘 생각해봐. 몰려나간 애는 뭐야? 몰려나간 애는 이제 여기서 막 이렇게 가드 대고 막, 일단은 버텨야 되는 거야. 뭐가 날라오니까. 그잖아. 그럼 얘는 지금 어떤 심리적으로 어떤 방어가 중요할까? 그치. 헤드샷에 대한 방어가 이게 진짜 심리전 엄청 쫄려 있으면 머리에 대한 방어를 더 우선으로 하는 거야. 그러니까 모든 복싱의 기본적인 전략에는 이렇게 몰려있는 상대한테 헤드샷을 날리는 게 아니라, 그건 본능이야. <laughs> 본능이 막 이렇게 후리는 게 아니라 차라리 좀 정제된 바디를 주는 게 훨씬 상대방한테 데미지를 주기도 좋고 풀어가기도 더 쉬워져. 그러니까 나중에 헤드샷이라는 빌드가 없으니까 헤드샷을 맞춰서 보내겠다라는 심리전으로 갔을 때 헤드를 먼저 공략하는 게 아니고 바디를 찍어 놓으면 얘는 이제 심리적으로 압박이 어떻게 걸려? 위아래 다 걸린 거야. 근데 바디를 좀 세게 맞아. 그러면 자기도 모르게 바디 액션만 나와도 이제 반응을 한다고. 이거는 또 바꿔서 무슨 얘기냐? 비슷한 얘기야. 우리가 뭘로 반응하냐지. 사람의 심리가 뭘로 반응하냐. 그러면 내가 예측해서 뭐 반응하고 이거는 좀 차원이 높은 거고, 보통은 뭐야? 눈으로 보고 반응을 해. 그치? 얘가 일로 움직이니까 자기도 모르게 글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쉽게 이제 벌어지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내가 바디를 계속 찍히면 바디 모션에 내가 반응을 할 수밖에 없어지는 거지. 그게 뭐냐? 본능이 지배당하는 순간이야. 근데 격투기의 복싱은 이게 되게 명확해. 야, 줄러 맞아봐. 그러면 어떻게? 아프지? 아픈데 안 맞을 거야?
이해돼? 그러니까 빌드업을 어떻게 하냐의 과정에서도 사실 같은 얘기인 거야. 근데 그렇게 되려면 내가 뭐가 돼야 돼? body shot이라는 걸 또 칠 줄 알아야겠지. 그러니까 드릴 훈련에 어떤 영역에 있을 때 여러분들이 요일마다 하는 드릴 훈련의 가장 기본적인 토대는 사실 다 숙지하고 연습이 돼 있어야 돼. 그래야 다 자세가 나왔을 때 내가 그 자세로 펀치를 칠 수 있어지는데, 왜 그 초보들한테 내가 그런 쓸데없는 펀치다라고 표현을 해주냐면, 그런 거 하면 내가 상황도 이해 못하고 상황도 만들지도 못하고 그냥 이상하게 펀치를 치는 것 같은 거야. 왜? 상황이 안 만들어졌잖아. 그러니까 뭐만 해? 힘만 이야 들어가가지고 막 후리니까 자기는 어차피 데미지도 못 주고 이런 거 치는 순간 내 체력도 쭉쭉 빠져. 그러니까 나중에는 더 쳐맞는 거야. 차라리 잘 모르겠으면 그냥 빠졌다 원투만 해도, 그러니까 길게 싸울 수 있는 합리적인 선택만 해도 되는데, 이게 서로 같이 흥분을 하면 <laughs> 이게 안 되는 거지. 그래서 이런 포인트들을 조금 이제 이해하고 있으라는 거고, 여기서 차원이 하나 더 올라가면 이제 방어하는 친구들은 어떻게 해야 돼? 그러니까 이런 것까지가 서로 사실 상대적으로 계속 이렇게 쌓여야 돼. 아, 이쯤 되면 바디 들어오겠다. 이쯤 되면 얘가 상식이 있는 애 바디를 치고 들어오겠다가 있으면 우리 띵동 법칙이라고 했지. 반격을 준비하고 있어야 되는 거야. 근데 이게 왜 쉽지 않아? 차원이 높은 얘기라서 그래. 왜냐면 얘가 이쯤 되면 바디 들어온다고 빵 하고 빵빵 막 이렇게 이런 그 개념이 있어야 되는데, 약속된 대로 또 안 들어올 때도 많잖아. 그지? 뭔가 느낌상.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데이터로 엄청나게 남겨놔야 이런 것도 나간다는 거지. 그냥 막 아무 무지성으로 막 미트 치고 이런다고 해서 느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사실상 그 영상만 좀 돌려볼 줄 알면 답은 거기에 다 있었어, 원래. 내가 왜 쳐맞았나, 내가 때린 게 뭐였나, 뭐 이런 것들이 다 나오잖아. 그러면 그 상황에서 내가 정말 퀄리티 있는 기술이 있었냐 이거야. 내가 예를 들어 그냥 맞고 어퍼 훅을 빵빵 칠 건데, 이런 모션 자체가 내가 연습이 돼 있어야 간지나게 나올 거 아니야. 근데 연습이 안 돼 있으니까 어떻게 나가? 막 이상하게 나가는 거야. 아니면 못 나가던가. 그러니까 쳐맞고 있는 거지. 자, 다시 커팅의 소재로 와서, 복싱은 어찌됐든 커팅을 잘하는 친구들이 또 유리해지는 이유가 뭐야? 체력 소모, 서로 상대적인 체력 소모에서 링 아웃사이드로 도는 친구들이 더 지칠 수밖에 없지. 그럼 링 중앙에서 상대를 만약에 모으는 친구라고 하면 움직임 자체가 얘는 두 발 움직일 때 나는 막 한 발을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고, 그지? 너 한 발 이렇게 움직이고 잡는데 얘 입장에서는 쳐맞을까 봐 올라가다가 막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근데 얘는 이동거리만 해도 어디야? 엄청 많아지지. 그러니까 이게 시간이 흐르면 어떻게 돼? 체력 차이가 엄청, 갖고 있는 체력 소모 패턴이 다른 거지. 그러니까 당연히 누가 더 유리해져?
인사이드에서 공략했던 친구들이 더 유리해지는 거야. 이론상으로 보면. 물론 이제 아웃사이드를 공략해서 아웃복싱이 잘 되고 막 이런 친구들이 막 잡매를 많이 맞춰놓으면 매엔 또 장사 없다고 매를 맞다 보면 어때? 호흡이 자꾸 꺾이게 되는 거야. 그거는 이제 그런 상대적인 개념이 있으니까 이론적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몰아낼 수 있어야 되고, 언제나 내가 몰 수는 없으니까 지금 아까 말한 커팅을 내가 해제하거나 이런 방법을 이제 생각을 해 놓으라고. 그러면 그 중에 또 하나 할 수 있는 게 이제 클린치야, 클린치. 내가 이도저도 아니면 복싱이라는 스포츠 특징에 의도하지 않은 기술인 거야. 그래서 반칙으로 규정을 해. 너무 억지 쓰는 식으로 끌어안으면, 끌어잡고 안 놓으면. 근데 교묘하게 쓸 줄 알아야지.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몰렸어. 그러면 여기서 사실 복싱 기술로 나가는 게 없는 게 아니야. 일단 여러분들이 모르니까 차라리 붙여 끌어안는 거야. 끌어안아 버리면 이 타격을 할 수 있는 공간들이 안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또 그때쯤 되면 심판이 뜯어 말려. 브레이크하고 다시 벌려놓고 싸운단 말이야. 그지? 이거를 잘 이용할 수 있어야 되는 게 사실, 그러니까 아웃복싱을 기본으로 하는 친구들은 이게 기본이 있어야 돼. 그래야, 자, 붙어있던 걸 뜯어 말려서 벌려놓고 싸우면 누가 유리하냐? 인파이터가 유리하냐? 아웃복서가 유리하냐? 그치? 그러니까 아웃복서한테 좀 유리한 거야, 개념은. 자꾸 뜯어 놓으니까. 이해돼? 뜯어 놓는다는 표현을 이해를 잘해야 돼. 그러니까 뜯어 놓을 때, 심판이 여기서 이렇게 뜯어 놓을 수도 있어. 그지? 근데 나도 이제 움직이는 거야. <laughs> 내가 유리한 쪽으로 움직여서 준비를 해. 심판이 다시 말려서 이렇게 붙잡아 놓을 수도 있는데, 이게 이제 센스지. 시작하기 전에 자꾸 내가 유리한 쪽에 나와 있는 거야. 이런 것들이 센스야. 그래서 링 활용도가 높은 친구들의 움직임을 보면 그런 좀 미묘한 상황 있잖아. 이건 지금 브레이크 상황인데, 멈춰야 되는 상황인데, 그럼 그 공간에서 다시 시작해야 하는 게 맞잖아. 원칙상. 그지? 근데 미묘하게 좀 움직여. <laughs> 그러면 뒷공간이 또 달라지는 거야. 압박 패턴이 풀리거나. 그지? 또 클린치를 하고 가만히 안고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이 사이드에서 안고 안았으면 여기서 뭐 해야 돼? 돌려놔야지. 안고 그냥 돌려놓는 거야. 그러면 브레이크를 하면 뭐야? 이렇게 때려놓겠지. 그럼 내가 공격할 때 유리해지는 거지. 얘가 구석에 몰린 것처럼 바뀌었으니까. 이런 센스도 그러니까 필요한 거지. 또 하나 이제 클린치는 사실 근데 여러분들이 또 레슬링적인 그 연습을 좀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해가 돼. 그리고 펀치를 피하는 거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결론은 펀치가 나올 수 있는 각도라는 게 있는데 이 각도들을 다 죽여버리면 길이 없어지는 거야. 펀치는 나올 수 있는 팔이 갑자기 여기 있던 게 막 이렇게 나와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나오진 않지.
그러니까 어깨를 기준으로 해서 삼두 방향을 다 제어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이제 좀 그 센스가 생기면 내 얼굴 쪽으로 나오거나 바디 쪽으로 나오는 거를 약간 제어할 수가 있어. 그러니까 레슬링을 하거나 씨름을 하거나 유도하거나 뭐 그런 사람들은 조금 이걸 해본 경험이 있으면 관장님 말이 좀 이해를 할 거야. 딱 뭔가 센서가 작용을 해서 이쯤 되면 나오게, 뭐가 나를 이렇게 휘어 감겠구나, 이렇게 때리겠구나라는 관점이 있어서 그거를 좀 제어한다. 길을 막아버린다, 차단한다, 이런 관점이 있지. 그 다음에 좀 더 이제 복서답게 사실은 나오는 거는 이제 방어 기전을 완벽하게 한 상태로 밀고 나가는 거. 예를 들어 내가 몰렸어. 근데 그냥 이렇게 막 이렇게 나가면 내가 맞아 떨어질 거 아니야. 그러니까 흔들면서 나가는 거지. 몰려 있다가 흔들면서 흔들면서 내 뒷공간을 좀 어느 정도 만들어 놓으면 상대 입장에서는 이렇게 쳐맞을 줄 알았던 애가 갑자기 막 타고 나와. 그러면 어때? 당황스럽지. 내가 생각했었던 거리는 이 정도라서 이 정도 잡고 있는데 얘가 달라붙는 거잖아. 그러면 여기서 기전이 엄청 빠른 애거나 이 애가 이렇게 할 거라는 걸 이미 알고 있었으면은 좀 막 빠지면서 이렇게 막 까고 이러겠는데 그게 아니라고 하면 얘도 절개되는 거지. 그렇게 순간적으로 공간 만들고 돌아 나오거나 이런 게 이제 복싱에서 쓸 수 있는 기술이야. 이해되지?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 또 하나 이렇게 복싱에 네 구탱이가 있지. 이 네 구탱이로는 본인 스스로 들어가면 안 되는 거야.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그런데 여기서 쳐맞으면 90도잖아. 여기서 쳐맞으면 어때? 뭐가 피할 확률이 높아? 그지? 이해돼? 그러니까 여기는 절대 들어가면 안 되는 자리야. 내가 들어가면 안 되는 자리. 또는 반대로 얘기하면 상대를 여기다 몰아놓고 두드려 패면 상대 입장에서는 선택지 자체가 엄청 오그라든 거야. 나가려고 하는데 링줄도 같이 맞거든. 또 어제 스파링 영상에 좀 특이한 거 나왔는데 너희들이 그러니까 왜 이런 센스가 없냐고 하냐면 니네들 이런 경험 있을 거야. 어제 저기서 딱 장면이 나왔어. 뭐였냐면 상대를 구석에 몰아놓고 여기서 때리니까 얘는 또 오른손을 많이 쓰더라고. 그러니까 여기 <laughs> 자기 스스로 여기 걸려. 이게 뭐야? 링 센스가 없는 거야. 그지? 이해되지? 근데 이게 여러분들한테도 나올 수 있는 증상이야. 근데 이게 초보 시절에만 이런 거야. 실제로 지금 때리기 전에 뭐부터 했어야 되냐? 여기서 이 구석을 막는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잠깐 나와줘봐. 그 장면 여기서 저거 하면, 야, 웃긴 거 아니야, 지금 이런 거? 내가 뭐 해야 되고 얘도 뭐 해야 되지. 근데 얘는 뭐였어? 받아주려고 하니까 들어가서 쉰 거잖아. 이해돼? 어? 그럼, 자, 내 기준은 뭐야? 얘를 어떻게 막고 있어야 돼? 일로 나와서 막아야지. 그지? 이렇게 압박을 걸어야 내가 막 까고 막 하고 내가 유리한 거 아니야. 얘가 뭐 도망가려고 해도 막을 수가 있는데 <laughs> 여기 있으면 나가라는 얘기잖아. <laughs> 이해돼?
그래서 봐봐. 걔가 근데 그러니까 왜 자기 본능이 지배를 당하는 순간에 이렇게 변할 수밖에 없는지는 여러분들 똑같다고. 그래서 가끔 내가 조금 쪼렙 구간에서 보면, 야, 왼쪽으로 왼쪽으로 하라는 이거 뭐냐면, 자기들은 지금 쫓아가면 만약에 여기 있어. 얘 이리로 나가는데 이렇게 막아야 되는데 이렇게 <laughs> 돌아가. 자기가 들어가. 지금 웃기잖아. 그게 뭐야? 차원을 1차원적으로만 이해하고 있는 거야. 본능. 얘 정면을 내가 계속 쫓아가야 된다 라는. 그게 커팅을 어떻게 하는 거야? 아까 말했지? 본능으로 쫓아가는 게 아니고 얘가 쫓아가는 거를 몰이한다라는 느낌으로 쫓아가야 돼. 아, 이거 그림을 다시 한번 보여줄게. 만약에 이렇게 돼 있어. 대치를 하는데 내가 막 밀어넣었어. 근데 내가 봐봐. 너가 일로 움직인다고 해서 내가 이렇게 움직이면 안 된다는 거야. 이해돼? 얘가 일로 다시 일로 움직여봐. 일로 움직일 것 같으면 이렇게 움직여야지. 그치? 점진적으로 막아야 되는데 동일에 막 쫓아가다가 <laughs> 내가 털리는 거야. 이해됐지? 그러니까 사실 너희들 여기 있는 사람들 중에 이 장면 많이 나와. 솔직히 말로. 그게 이제 짬밥이고, 또 하나는 내가 의식을 가졌냐. 그러니까 압박을 잘하는 선수들, 특히 어때? 요걸 잘해. 요 미묘한 차이가 계속 쌓이면 체력 소모가 엄청 차이가 나나. 여기서 이렇게 움직이는 게 쉬운 거잖아. 여기서 봐봐. 이렇게 돌아가서 <laughs> 또 쫓아가고 또 쫓아가고 막 꼬리 잡기 하는 거야, 계속. 이해되지? 그래서 이런 부분을 조금 더 생각을 하고, 내가 밸런스를 깨지지 않는 형태를 유지하면서 상대방을 계속 압박한다. 이래야 내가 언제든지 받아치고 할 수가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조금 상시에 갖고 있으라고. 그래서 오늘은 요거 훈련을 좀 해볼 거야. 알겠지?